네, 벗기고 왔는데 배터리가 부족해서 끊겼네요. 그래서 1부, 2부로 나눠서 하겠습니다. 네, 착색이 신디는 거의 없어요. 보시면 진짜 아예 없어요. 아, 근데 여기 팬티에, 잠시만요. 팬티에 보시면 되게 검정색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양갱이 여기에 파란색 좀 있고, 헐! 뒤에 파란색 쩔어요, 진짜. 그리고 여기엔 없으면 섭섭하죠. 이렇게 다 있고, 이제 망을 벗겨야 되는데, 자, 망을 벗겨봅시다. 제가 그 백설이만 망이 있는 줄 알았는데 신디도 있네요. 왜 안 돼? 응? 뭐지? 이거 잘라야 되나봐요. 자, 한쪽은 잘랐고, 여기 어떻게 자르지? 그냥 과감하게 잘랐어요. 이렇게 자르고, 헐, 머리가 진짜 산발이에요. 여기 딱 묶여있고 여기도 묶여있고, 묶여있는 걸 좀 풀어야 될 것 같은데, 아, 일단 양갱이 망도 벗겨줍시다. 아, 이 헤어밴드인가? 이거부터. 이게 찍찍이가 있나? 찍찍이 같은 건 없어요. 이걸 어떻게 벗기지? 잠시만요. 네, 헤어밴드 같은 걸 벗겼는데 머리카락이랑 연결돼 있더라고요. 망 벌써 다 벗겼네. 자, 망은 그냥 떼고, 어머! 죄송합니다. 또 이렇게 했네요. 잠시만요.